안녕하세요, 한씨남매 태아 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곤돌라를 타러 왔는데요. 타러 오고시. 일로와, 빨리 가자.
네, 곤돌라 그냥 맞춰서 앉아주세요.
함악산 케이블카보다 훨씬 더 빨라요.
와, 풍경이 너무 예뻐요. 누나 저거 차 같은 거 뭐야?
우리 그때 그거 탔었잖아, 로지.
아, 그거야?
어.
근데 저는 이런 거 하나도 안 무섭고 모양이 조금 달라요. 그래가지고 그냥 똑같아요. 우와.
오이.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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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이 너무 예뻐요.
맞아요.
와.
솜사탕 같아요, 구름이.
맛있겠다.
저기 멧돼지 아니야, 멧돼지?
여기도 멧돼지 있는데? 아!
아빠, 큰일 났어요.
왜?
여기가 깨져 있어요.
뭐, 별모양인데?
귀여워, 저거. 누나 도착했어요.
응.
도착했어요. 도착했습니다.
이 진동 소리가 누나 방귀 소리 같아요. 그 띠우띠우시 있어요, 띠우띠우시. 빨리 뽑아봐야 될 것 같아요.
하고 원하는 상품을 선택하세요. 상자에는 어떤 상품이 들어있을까요?
좀 넣어볼게요.
행운의 상자를 뽑을 수 있을 거예요.
깜짝아. 뭐야?
거기는 이게 안 들어간다고. 여기서 이거 뽑아야 돼.
메꾸리, 메꾸리. 여기 뒷장에도 뭐가 하나 있을 것 같아요. 뜯어볼게요. 네, 메가해가, 해가, 메가해가 나왔어. 그다음 메꾸리.
아, 나 오렌지 맛. 포도 맛. 나만 안 주는 거야. 뭐 할 거야? 이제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내려가는 게 더.
오, 깜짝아. 우와.
우리 다음에 여기 올 때 저거 타보자.
응.
아, 너무 무서울 것 같아.
누나 저거 타고서 다시 오줌 싸는 거 아니야?
오, 똥도 싸고 오줌도 싸는 거 아니야?
내려가니까 더 무서워요.
근데 오줌 냄새가 뭐예요?
재밌겠어. 오오오오. 이 진동 소리가 진짜 누나 방귀 소리랑 똑같은 것 같아요. 아!
그만 까봐요.
어떻게 두세 차이밖에 안 돼요. 이 무슨 구간이에요?
구간이에요.
오, 날아올라.
오. 네.
여기다 확 때리시는 거 아니야?
그래도 재밌는데 확 안 떨어지니까 그냥 그래.
이제 내릴 거예요.
되게 재밌어요.
오, 왜 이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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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떨어져. 떨어져. 흔들리잖아.
아, 드디어 도착했다. 사실 엄청 무서웠는데.
영상 잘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영상 잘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요.
알림 설정까지요.
그러면 안녕.
그러면 흔들리잖아.
그래도 왜 뛰어? 말로 해. 아.